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티베리아 호숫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는데 이렇게 드러내셨다. 시몬 베드로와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 갈릴레아 가나 출신의 나타나엘과 제베대오의 아들들, 그리고 그분의 다른 두 제자가 함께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나는 고기 잡으러 가네 하고 말하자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였다. 그들이 밖으로 나가 배를 탔지만 그날 밤에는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 어느덧 아침이 될 무렵에 예수님께서 물가에 서 계셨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애들아 무엇 좀 잡았느냐 하시자 그들이 대답하였다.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이시라는 말을 듣자 옷을 벗고 있던 베드로는 겉옷을 두르고 호수로 뛰어들었다. 다른 제자들은 그 작은 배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다. 그들은 뭍에서 100m쯤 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던 것이다. 그들이 물에서 내려보니 숯불이 있고 그 위에 물고기가 놓여 있고 빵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방금 잡은 고기를 몇 마리 가져오너라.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 그물을 뭍으로 끌어올렸다. 그 안에는 큰 물고기가 153마리나 가득 들어 있었다. 고기가 그토록 많은데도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아침을 먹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 가운데에는 누구십니까 하고 감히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다가가셔서 빵을 들어 그들에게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주셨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신 뒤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의 복음의 말씀은 갈릴레아 티베리아 호수가에서 제자들에게 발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의 내용은 아주 평범해가지고 무슨 다른 주석적인 설명을 요하는 것이 아닙니다. 밤새 고기를 못 잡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이 그물을 오른쪽으로 던져라 라고 하셔서 153마리의 물고기를 잡고 또 이어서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하고, 식사를 하는 건 항상 성체성사죠. 그 생선을 같이 잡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먼저 이 사도들의, 제자들의 사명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물고기 잡는 어부들을 맨 처음에 부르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들을 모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 만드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당신의 모든 지상의 사명을 마치시고 다시금 호숫가에서 고기를 잡는 어부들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맨 처음에 약속하셨던 사람을 잡는 어부가 되게끔 그 사명을 일깨워 주시고 재확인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던 이제 사도지만 예수님과 관계를 맺지 않으면, 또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지 않으면, 또 예수님의 말씀이 없으면은 모든 일이 이제 헛된 게가 되고 헛수고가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세례를 받았지만 마음으로 받지 않으면은, 마음으로 받지 않고 그냥 머리로만 받고 형식적으로만 받고, 또 예수님과 이렇게 관계가 없으면, 또 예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면 말짱 헛거고 말짱 꽝이에요. 그죠? 그냥 세례를 그냥 받은 것 뿐이요. 그냥 받은 것 뿐이에요. 근데 세례를 받은 거는 예수님과 함께 죽어야 되잖아요. 속이 상하고 억울하고 분통한데도 자기 성질대로 다 하는 게 아니라, 억울하고 분통한데도 죽어야지. 그래서 예수님과의 관계가 맺지 않으면은, 또 예수님의 도우심을 받지 않으면 말짱 헛거고 헛수고라는 걸 오늘 복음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하루 종일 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어요. 예. 그래서 영세한 우리지만 그 자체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진 않습니다. 항상 예수님과 관계를 맺을 때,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들을 때 그 영세의 세례의 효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세례를 받으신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호숫가에서 시작한 이 시작의 이야기가 다시금 고기 잡는 호숫가에서 종결을 맺는 성경 말씀을 보면서 사람과 하나님의 힘이 합쳐져야만이 결실을 맺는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두 번째 장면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다라는 얘기를 듣고 알몸으로 있다가 베드로가 물속으로 뛰어드는 모습을 봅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인간성을 보여주는데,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데, 정말 꾸밈 없이 가식 없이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그냥 온몸으로 물속으로 뛰어들어가고 정말 사랑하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사람의 얘기를 보면 다 자기 얘기밖에 안 해요. 자기 자랑한다든지 자기 상처받은 얘기 한다든지 자기 속상한 얘기밖에 안 하는데, 정말 드물게 아, 내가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어? 예수님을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데, 그런 얘기 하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다 자기 얘기밖에 안 해. <laughs> 근데 정말 사랑해야 되거든. 정말 사랑. 근데 자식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세요. 자식에 대해서는 부모가 정말 자기까지 자식에 대해서는 있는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얘기, 사랑하는 마음은 많이 없으세요. 근데 이 베드로가 예수님이시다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그냥 물속에 뛰어들잖아요. 이게 진심으로 사랑하는 관계, 사랑하는 관계. 그리고 세 번째 장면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준비를 다 해놓으셨는데 숯불을 만들어 놨는데 제자들 보고 잡은 물고기를 가지고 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빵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세요. 그래서 음식까지 모두 다 준비하고 다 할 수 있는 기적을 하시는 예수님이시지만 인간의 협조를 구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잡은 물고기를 가져오라고 그럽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그 협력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걸 얘기를 합니다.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하나님만 원망해요. 하나님만 원망해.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하나님만 원망해. 그래서 하나님과 인간이 이렇게, 그래서 잡은 걸 갖고 오라라고 하시는 말씀처럼 우리 보고 네가 뭘 잡았냐, 네가 뭘 갖고 있느냐, 갖고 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영성 성체를 받고 모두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았고 더 이상 의심하거나 질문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사 중에 영성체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보는 것 같아요. 많은 신자들이 성당 오면은 미운 사람이 많아서 안 온대요. 성당 오면은 속상하고 괴롭힘을 당하는데, 근데 그래서 더 와야 되는지도 몰라요. 속상하고 괴롭고 밉고, 그래도 자기가 죽으니까 방 안에 집안에 가지고 자기 잘났다고 자기 혼자서 자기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와가지고 다 다른 사람들이, 다 성격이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의 빵과 포도주를 이렇게 모시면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하고 알아보는 거예요. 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의 내용을 전체로 요약해 보면은 어부와 바다, 그 다음에 인간의 헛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르시고 예수님의 권고와 명령, 그리고 또 수많은 수확을 거두고, 그리고 우리의 수확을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시는 예수님을 보게 되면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각자에게 물어보세요. 무엇을 좀 잡으셨습니까?
무엇 좀 잡으셨습니까? 여러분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일터에서, 학교에서, 연구실에서, 사무실에서 무슨 활동을 하시는 중에서 무엇을 좀 얻으셨습니까? 그걸 좀 가져오십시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지 않을 때 그 무엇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로 얻은 이 결실을 예수님께서는 요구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 안에 가득하게 살아나시고, 근데 예수님의 필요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노력과 수고를 축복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미사 봉헌 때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우리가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땅을 갖고 얻은 이 빵과 이 포도주를 주님께 드리오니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음식과 생명을 주는 음료가 되게 하소서. 천주님 세세에 찬미 받으소서. 이렇게 내 자신을 봉헌한다는 것은 곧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것이고, 그리고 하느님께 하느님을 우리가 만나는 겁니다. 아멘.
아멘.